인생의 황혼기에 접어든 당신, 어떤 삶을 살고 있을까요? 사랑하는 가족들과 함께 웃으며 따뜻한 시간을 보내고 있을까요? 아니면 홀로 외로움과 후회 속에서 하루하루를 견디고 있을까요? 우리는 누구나 행복한 노후를 꿈꿉니다. 하지만 현실은 우리의 기대와 다를 수도 있습니다. 은퇴 후 맞이하는 공허함과 불안은 생각보다 깊고, 익숙했던 일상이 사라진 자리를 채울 방법을 찾지 못한 채 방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삶을 바쳐 일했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가족과 친구들과의 거리는 점점 멀어집니다. 자녀들은 자신의 삶을 꾸려 나가느라 바쁘고 친구들은 각자의 사정으로 더 이상 자주 만나지 못합니다. 그렇게 혼자가 되는 시간이 늘어나며 외로움은 더욱 깊어집니다. 경제적 어려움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한국의 노인 빈곤율과 우울증 비율은 OECD 국가 중 최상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매달 들어오는 연금은 턱없이 부족하고 건강이 나빠질수록 병원비 부담은 점점 커져갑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이 불행한 노후를 맞이하는 것은 아닙니다. 같은 현실 속에서도 행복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도대체 무엇이 다를까요? 오늘 우리는 후회 없는 노후를 위한 3가지 핵심 원칙을 이야기하려 합니다. 이 원칙을 이해하면 여러분도 더욱 의미 있는 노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함께 해주세요. 김태수 씨는 평생을 성실하게 살았습니다. 자식들을 뒷바라지하며 열심히 일해온 그에게 은퇴 후의 삶은 보상이 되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퇴직 후 첫 몇 달은 자유로웠습니다. 늦잠도 자고 보고 싶던 드라마도 마음껏 볼 수 있었죠. 그러나 시간이 지날수록 그의 마음속에는 낯선 감정이 밀려왔습니다. 이렇게 계속 살아도 괜찮은 걸까? 자식들은 점점 바빠졌고 전화 한 통 없는 날이 늘어갔습니다. 친구들을 만나고 싶었지만 다들 사는 게 팍팍하다 보니 연락하기도 조심스러웠습니다. 동네 공원에서 혼자 시간을 보내는 일이 많아졌고 문득 거울 속 자신을 보며 한숨을 쉬었습니다. 그런데 설상가상으로 건강도 나빠지기 시작했습니다. 무릎이 쑤시고 허리가 아팠지만 병원비가 부담돼 참고 지냈습니다. 그렇게 버티다 결국 혈압이 치솟고 의사는 당뇨 위험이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몸이 아프니 마음도 예민해졌습니다. 작은 일에도 짜증이 나고 TV를 보다가도 문득 우울해졌습니다. 나는 왜 이렇게 초라해졌을까? 그러던 어느 날 그는 유튜브에서 법륜스님의 영상을 보게 됩니다. 첫째, 자식에게 기대지 마세요. 부모는 평생 자식을 위해 헌신했으니 나중에는 자식들이 자신을 챙겨줄 거라고 기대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자식들도 자신의 삶이 바쁘고 그들에게 부모는 점점 책임처럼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기대가 크면 실망도 큽니다. 자식에게 기대는 순간 우리는 불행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부모가 자식을 키우는 건 자연스러운 일이지만 자식이 부모를 부양하는 것은 의무가 아닙니다. 자식이 자주 찾아오지 않는다고 실망하지 마세요. 그들은 그들 나름대로 열심히 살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오히려 부모로서 자식이 독립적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격려해 주는 것이 더 바람직합니다. 자식을 사랑하는 마음은 이해하지만 그들에게 삶의 짐이 되지 않기 위해서는 스스로 자립할 준비를 해야 합니다. 노후에는 자식이 아니라 자기 자신이 가장 든든한 동반자가 되어야 합니다. 오히려 부모가 먼저 삶을 즐기고 행복한 모습을 보이면 자식들은 자연스럽게 부모를 존경하고 가까이 하고 싶어집니다. 자식들에게 기대기보다 스스로의 삶을 충실하게 꾸려나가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독립이고 노후를 행복하게 사는 첫걸음입니다. 둘째, 쓸데없는 걱정을 버리세요. 후회와 걱정은 모두 망상입니다. 이미 지나간 과거는 바꿀 수 없고 아직 오지 않은 미래를 걱정한다고 달라질 것도 없습니다. 나는 앞으로 몇 년이나 더 살 수 있을까? 나중에 아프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들은 결국 스스로를 더 불행하게 만들 뿐입니다. 걱정이 많으면 많을수록 현재를 살아가는 힘을 잃어버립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단 하나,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을 살아가세요. 밥을 먹을 때는 밥맛을 느끼고 걸을 때는 발이 땅을 디디는 감각을 느끼세요. 바람이 얼굴을 스치는 느낌, 햇살이 피부를 감싸는 따뜻함을 온전히 경험하세요. 우리는 늘 어제와 내일을 고민하며 현재를 흘려보내지만 사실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지금입니다. 지금 이 순간을 소중히 여길 때 삶은 더욱 충만해집니다. 후회 없이 살기 위해서 오늘을 진심으로 살아보세요. 지금의 순간을 놓치지 않는 것이 행복의 첫걸음입니다. 셋째, 지금 가진 것에 감사하세요. 법륜스님은 이렇게 말합니다. 밥 세 끼 먹을 수 있고 누울 자리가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가진 것이 많다고 행복한 것이 아닙니다. 비교를 멈추고 현재에 만족할 때 비로소 자유로워집니다. 우리는 나이가 들수록 삶의 질이 떨어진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걸을 수 있고 들을 수 있고 말을 할 수 있는 것. 이 모든 것이 기적과도 같은 일입니다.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창문 너머로 비치는 햇살을 볼 수 있다는 것, 따뜻한 차 한 잔을 마시며 하루를 시작할 수 있다는 것, 그리고 누군가와 인사를 나눌 수 있다는 것. 이 모든 순간이 행복의 일부입니다.
불평하기 전에 지금 내가 가진 것에 감사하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지금 이 순간 누리는 작은 것들이 모여 인생을 더욱 풍요롭게 만듭니다. 나이가 들수록 부족한 것만을 세기보다 여전히 내 곁에 있는 것들을 바라보는 연습을 해보세요. 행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바로 우리가 살아가는 오늘 이 순간 속에 있습니다. 김태수 씨는 더 이상 자식에게 기대지 않습니다. 지나간 과거를 후회하지도 오지 않은 미래를 걱정하지도 않습니다. 대신 매일 아침 일어나 하루를 살아가는 것에 감사하기로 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삶을 바라보는 시선을 바꾸기로 했습니다. 젊었을 때처럼 대단한 일을 하지 않아도 매일 자신을 위한 작은 기쁨을 찾는 것이야말로 노후의 진정한 행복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우리는 모두 나이가 들어갑니다. 그 과정에서 아쉬움과 후회가 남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남은 시간을 어떻게 채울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불평보다는 감사하는 마음으로, 부족함보다는 이미 가지고 있는 것에 집중하는 태도가 삶을 풍요롭게 만듭니다. 행복한 노후는 환경이 아니라 내 마음가짐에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노후를 맞이하고 싶으신가요? 오늘 하루 주변을 다시 한번 바라보세요. 아침에 눈을 뜰 수 있음에 감사하고 따뜻한 차 한 잔을 마시며 하루를 시작할 수 있음에 만족해 보세요. 살아가는 것 자체가 얼마나 큰 축복인지 깨닫는 것이 중요합니다. 행복은 먼 곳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당연하게 여겨왔던 일상 속에 이미 존재하고 있습니다. 따뜻한 햇살, 가족과 나누는 작은 대화, 친구와의 웃음, 심지어 혼자만의 조용한 시간도 소중한 행복의 순간입니다. 지금 이 순간을 살아가세요. 더 많이 가지려 하기보다 이미 가진 것들 속에서 의미를 찾아보세요. 부족함이 아니라 충만함을 바라보는 시선이 당신의 노후를 더욱 빛나게 만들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나이 들어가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것은 단순한 쇠퇴가 아니라 삶의 또 다른 여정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그 시간을 받아들이느냐에 따라 노후는 외롭거나 후회스러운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깊고 풍성한 의미를 가질 수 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남은 하루도 평온하고 따뜻한 시간 보내세요. 행복은 언제나 가까이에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감사하고 사랑하며 살아가세요. 노후의 행복은 오직 여러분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